여기 오니까 아, 좋다. 제가 그 노래가 생각이 제가 대학교 (3학년) 때상성대 음. 나와서 대상을 받았는데 헉! 그 노래가 라마리자세마이짜라세라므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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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한 네. 것좀 없어? 아우 당근 있죠. 왜 없겠어요? 어어. 잠깐만요. 포도. <laughs> 봉수아마드마저. 아, 봉수아마담, 봉 봉주마담. 실버플레이내 음. 아, 어? <laughs> 딸이 응. 파리에서 공부했어요. 아 진짜요? 진짜? 저번 어? 달? 진짜, 진짜. <laughs> 진짜. 너무 아까워. 결혼한, 어, 결혼한 아 진짜? 결혼은 지금, 지금은 스킨 음. 아니, 원래 뭐. 장사, 자격증, 뭐. 뭐 전공했는데. 디자인. 아 디자인하고 음, 마케팅. 음. 언니 프랑스도 갔다 왔어? 걔 만나러? 아니, 1년에 한 번씩 갔다 그러니까. 오고또 음. 졸업여행도 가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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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샹승경연대에서 대상받은있어요 어, 그 프랑스 대사가 부상으로 프랑스 보내줬었어요. 두달 동안. 어, 지금은 외국 나가는 게. 되게 쉽지만. 그때는 진짜 하늘이 별따기였어요. 응. 외국 나갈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응. 없었죠. 응, 응, 응. 그래서 그때 되게 모든 대학생들의 부러움을 받았죠, 두달 동안 무료로 프랑스 보내준 거예요. 언니, 이 사과 어디서 샀어? <웃음> 영덕에서. <웃음> 사과 좀 먹어. 맛있어? 어. 맛있어? 사과, 사과 맛있어. 맛있는 사과가 여기 없요